안녕하세요. 오늘은 3베이, 4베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부동산이 재테크 수단이 되는 시대에 사는 우리는 자주 사용하지만 정확한 단어의 뜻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충, 사실 그래도 말은 통하지만 푼돈이 아닌 커다란 금액이 오가는 만큼 부동산 용어를 정확히 알고 가는 것도 좋을 듯 싶어요. 사람들이 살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주거인 만큼 주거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중 편리성을 두루 갖춘 아파트는 누구나 선호할 것입니다. 분양 안내문을 보면 3베이, 4베이라는 단어가 꼭 들어갑니다. 도대체 뭔 말이지? 베이란 전면에 발코니를 기준으로 건물의 기둥 사이에 햇볕이 비치게 되는 공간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3베이는 거실 1개와 방 2개, 4베이는 거실 1개와 방 3개를 의미합니다. 3베이는 방과 방 사이가 넓어 통풍이 잘 되고 환기가 쉽습니다. 반면 서비스 면적이나 발코니 확장 시 주방이 작아져서 좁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또한 방 한 개는 거실 반대로 설계되므로 채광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4베이는 모든 방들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어요. 즉 가로로 길게 설계된 것이지요. 그로 인해 각 방마다 햇볕이 잘 들어오고 조망이 좋은 편입니다. 또한 채광 시간이 길어 난방비 절약과 양방향 창문으로 통풍과 환기성이 좋아요. 반면 방과 방 사이의 간격이 좁아 답답하고 사생활 보호에 약한 편입니다. 쉽게 지나칠 수 있는 단어였지만 하나하나 정확하게 알아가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